대한민국 최초! 와! 세계 최초! 와! 우주 최초! 와! 정신무장 버라이어티 꼴찌들의 통쾌한 승리 꼴통쇼!
꼴찌들의 통쾌한 승리 꼴통쇼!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아, 자,
자, 오늘 꼴찌들의 통쾌한 승리 백팔십삼 회 우리 꼴통쇼, 오늘 또 변함없이 함께 이끌어가고 있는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소통 테이너 오아빠 오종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우. 어, 욕으로 많은 사람들을 치료하는 남자 욕 therapist 종광래 이영석입니다.
와우!
와우.
우, 우. 자, 오늘도 이렇게 칠월의 첫째 날 또 저희 또 꼴통쇼를 또 완전히 또 기쁘게 찾아주신 우리 꼴통 챌린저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야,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에요. 우, 어우. 자, 이곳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는 곳은요, 준호헤어 아카데미, 준호 아카데미 지금 저희가 공연장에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아카데미
아, 시설 너무 멋있죠? 네. 자, 이 꼴통쇼는 지금 여러 기업들이 또 저희 제작을 위해서 정말 애써주고 계십니다.
도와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어, 꼴통쇼 후원 이십 개 회사가 모이겠다.
오,
어, 회사분들 스무 개 회사가 자발적으로 모이겠다는데 지금 한 열 개 회사가 벌써 모이셔가지고요, 저희를 든든하게 지원해주는 그런 스폰서단을 또 지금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어,
자, 그 중에서 또 지금 함께 저희를 든든하게 밀어주고 계시는 분들 먼저 좀 소개해드리면, 먼저 준호헤어, 그리고 한결 피아이에프, 그리고 이루 에프씨, 러쉬, 그리고 조스떡볶이, 바르다 김선생에서 저희를 든든하게 팍팍 밀어주고 계십니다.
주네요. 아,
이분들께 여러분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죽을 때까지 무료로 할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시면 그런 거잖아요. 왜 누가 서비스할 때 더 서비스 잘했다고 칭찬해주면 그분 더 열심히 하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와서 방송 좋죠? 꼴통쇼 재밌지 않으세요? 네. 오셔서 좀 많은 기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좋으면 다음 주에 출산하시는 분이 여기를 또 태교 삼아서 오셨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출산도 그냥 여기서 해도 좋은데 사실은.
네.
네. 아쉽네요.
나중에 저기 산후조리 할 때도 한번 오세요.
네.
저희가 또 산후조리용 멘트도 준비해 놓을 테니까.
그럼요, 그럼요.
예.
네.
아이들이 정말 무의식의 세계가 정말 중요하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 아이들이 안 보는 것 같지만, 아이들이 여기 오면 뭐 딴짓하고 있는 것 같지만, 아이들은요 이 수용하는 이 체계가 우리는 어른들은 지금 오감으로 하지만 걔네는 무의식으로 하거든요. 근데 무의식의 크기가 태평양 바다에 코르크, 와인 코르크 하나가 의식이고요. 그 태평양 바다가 무의식의 크기래요.
예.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 사는 거에 가장 큰 작용을 하는 게 무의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좋은 에너지를 같이 교류한다는 거, 또 좋은 어른들이 모인 곳에 가서 같이 참여한다는 거, 이걸 아이들이 가족들끼리 보여주는 것도 되게 의미 있는 일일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자, 오늘 또 백팔십삼 회 우리 오늘 아, 이분 또 저희가 또 앵콜로 또 오늘 모셨고요.
아, 그러니까요. 아, 너무 멋지신 분이고요. 여러분들 꼭 인생에서 이런 분과 대화하고 만났다는 건 아마 정말 영광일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원래 이분이 평균 잠에 드시는 시간이 어, 시, 취침 시간이 밤 여덟 시인데 어, 유일하게 올해 두 번을 이 시간에 깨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 지금 비몽사몽에 지금 대화를 해야 되는데요.
예. <laughs>
어쩌면 비몽사몽 대화가 더 진실한 토크일 수도 있어요, 사실은.
네.
네.
자, 우리 한스 컨설팅의 우리 한근태 마스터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한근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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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한근태!
유!
한근태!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아.
아.
나 일본에서 깜짝 놀란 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일본에서 경기가 굉장히 좋아요.
오.
그래가지고 막 이 음식점마다 꽉꽉 차고 다 줄 서야 돼.
와.
네.
음.
그래서 어디냐 스타벅스인가 가서 이렇게 섰는데 並んでいますか 이러는 거예요.
네.
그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몰라요. 나가라 뭐 이런 얘기 아니에요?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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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서 있느냐 아닌가 나보고
어.
<gasps>
並んで.
예.
네.
그러니까 나란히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그게요.
아, 나란히.
아, 예.
그래서 내가 딱 느끼고 오더라고. 아 이게 우리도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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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 나란히 하고 일본에서 얘기하는 並んでいますか 하고 이게 같은 어원일 것이다.
어.
그거 명확합니다.
아. 어우.
아 제가 일본 말 좀 공부했거든요.
아.
혹시 그 백제 백제를 일본 말로 어떻게 어떻게 발음하시는지 아세요?
백.
백제 우리가 고구려 백제 고구려 백제 신라 할 때 백제를 일본 말로 어떻게 발음, 발음하는지 아세요?
아, 배째. 배째.
구다라라고 발음하는데요. 구다라, 구다라, 구다라,
구다, 예. 구다라, 예.
구다라.
구다라. 근데
어.
구다라, 예.
이제 くだらない 하면 백제께 아닌 거예요.
어.
근데 くだらない라는 말의 뜻은 뭐냐면 별 볼일 없느냐.
어.
아.
아.
그 말은 뭐냐면 옛날에 백제가 일본에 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본 왕이 백제 사람 아니에요.
네.
네.
어.
그래서 일본 왕이 자기 말로 그러잖아. 나는 조선이 자기 선조다.
어.
오.
그러니까 옛날에는 백제께 최고인 거야. 우리가 일제 미제 좋아하듯이.
예.
그러니까 백제께 아닌 건 후지다 해갖고 くだらない라는 말이 있거든요.
아.
지금도.
아.
어, 그런 거 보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야, 이게 그냥 일본은 가는 거하고
어.
또 이렇게 배움을
예.
예, 배우는.
또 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늘 사실 하고 싶었던 얘기들도
예.
네.
아, 공부가 얼마나 재밌냐 이거죠. 어? 그냥 나라, 나란히 나란히 하고 일본의 並んでいますか하고 같은 말이고 아, くだらない.
맞아.
아, 그게 일본 백제께 아닌 거다 후진 거구나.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그런 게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어, 그걸 알았다는 게 맞아요.
저는 여기
맞아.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음.
재, 나만 재밌나? 나만 재밌어요?
아니 아니 재 재밌죠.
아니 아니 아니요. 저도 너무 재밌어요.
예.
아니 그걸 이렇게 배워오셨다는 걸 지금 이렇게 소년처럼 말씀하시는 게
그러니까요.
어.
너무 정말
예.
근데 내가 얘기하면 우리 집사람 별로 반응이 없더라고.
미안해요. 아 그러니까 우리 남자들이 문제예요.
<laughs>
왜 반응도 안 할 걸 왜 가서 집에 가서 얘기하냐고.
아, 글쎄 말이야, 나도 아, 후회했어, 후회했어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아니.
<laughs>
그리고 우리 저 아내분들은요 일단 리액션 좀 잘 좀 해주세요. 남편 기살리는 건 뭐밖에 없어요? 리액션, 리액션. 예전에 연애할 때는 그렇게 리액션도 잘해주시고 그러더니, 예, 저도 연애할 때는 제가 무슨 말만 해도 막 웃었어요.
맞아요. 오.
지금 어떤데?
에? 안 웃어요. 지금 뭐,
<laughs>
지금 딴 데 보고 있어요.
어, 지금 막 딴 데 보고 있고 이제는 몸으로 뭘 뭐 자빠지고 이래야 한번 웃지.
얘기하면. 예. 예. 예.
어 이제는 막 아니, 결혼하고자마자 바로 신혼여행 가서 하는 말이 어 이제는 절대 안 웃어줄 거래요.
어. 어, 왜요?
왜? 그랬더니 이젠 자기가 결혼했기 때문에 오빠가 자꾸 웃어주면 뭐 되게 웃긴 줄 알고 여기서 만족할까 봐.
예. 어. 예.
어 그래서 나 그때 되게 서운하더라고요.
어.
아, 정말이에요?
어 이제는 철, 어 이제는 철저하게 검증하겠다는 거예요. 왜냐면 밥벌이에 문제가 있으니까. 옛날에 연애할 때는 어떻게든 그냥 막 이렇게 어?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건데 아무튼 하여튼 리액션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오늘 좀 우리가 좀 이렇게 앞에서 얘기하는 게 좀 여러분들하고 좀 이렇게 시덥지 않더라도 어, 구달한 아이 하더라도 어?
예, 예.
우리 어떻게 한다? 그냥 백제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웃어주시면 돼요. 아셨죠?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무료잖아요. 그죠? 박수 한번 주세요.
오! 오!
아,
자, 그러니까 오늘 그 천 명 오셨지만 만 명 같은 그런 리액션을 보여주셔야 돼요.
아 진짜.
아셨죠?
네.
예. 자.
자, 그래서 아니 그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사실은 오늘 꼴통쇼가 그러진 않거든요.
음. 예. 예, 예.
원래 이렇게 뭐 주제를 정한다거나 대화의 어떤 방식을 정한다거나 이러지 않는데
예. 음. 예.
예.
오늘 문자를 주셔가지고 이제 한번 출연을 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난 출연 때 조금 뭔가 아쉬운 점이 있으셨기 때문에 오늘 이런 걸 한번 해보자 이러신 거잖아요.
오. 예.
그, 그렇죠. 약간 예, 그런 것들이 있고요.
어, 어, 어. 어 그래서 오늘 어떻게 진행을 하실 건지 좀.
예. 아니, 그래서 오늘 지, 지, 주제가 공부, 공부에 대해서 좀 하고 싶다는 얘기를
어, 공부 아, 중요하죠.
공부. 네.
근데 공부가 이제 학교에서 얘기하는 공부가 아니고 아까 얘기했던 그런 뭐 나란 이런 것처럼.
예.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두, 두 번째 하시는 분이 그 중국 전문가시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제가 왜 수다를 떨어는 줄 아세요?
네.
왜요?
그분하고?
왜요?
어, 어떤?
아, 제가 요새 중국말을 좀 배우거든요.
어.
아.
근데 중국말을 그냥 배우는 거하고 뭔가를 좀 알고 배우는 게 되게 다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뭐 몇 가지 물어봤었어요.
어. 예.
네.
그랬더니 잘 아시더라고.
그러니까.
아.
근데 그런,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 일 세대 중국통이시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네,
아.
깜짝 놀랐어요.
네.
예.
보통 고수가 아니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맞아요.
어.
저런 분을 섭외하셨어요?
아유, 제가 또 다 라인이 있죠.
<laughs>
그거 공개하면 제가 이 엠씨 자리에서 빠, 저기 잘려서 안 돼요. 제 노하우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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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의 섭외 능력은요, 거의 아시아 탑입니다.
네. 아,
아, 아시아탑.
예.
아, 아. 아니, 제가 우리 선생님이
네.
예.
나중에 말씀할 꼭 좀 물어보세요.
예.
그 중국 가면 쓰촨성 요리 먹어보셨어요?
사천성 요리 먹죠.
사천성.
예.
그게 우리나라 전라도 음식하고 비슷한 거죠.
무지하게 매워요.
어.
네, 맞아요.
근데 왜 매운지 아세요?
몰라요.
날이 더워서.
아니 아니에요.
아니야?
그 동네가 엄청난 분지예요. 이게 히말라야 산맥으로 쌓아갖고
아.
아.
예.
엄청난 분지라 햇빛이 잘 안 든대요.
네.
네.
햇빛이 안 드니까 바람도 안 불고 그래서 땀을 흘릴 수가 없다는 거야.
예.
<laughs>
그래서 땀을 안 흘리면 죽거든요. 그래서 어린 애 때부터 매운 걸 먹여서 강제로 땀을 흘리게 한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오.
와.
사천성 요리가 매운 이유는 기후 때문에 그렇고, 그다음에 거기 뭐야, 거기 시안이라는 동네는요.
아.
시안, 서안, 시안이죠, 시안.
네, 서안. 서안.
예.
네네.
거기는 음식이 굉장히 그 식초가 발달했어요. 그 동네가
예.
시어, 신맛이.
식초, 식초.
예.
예.
음식이 다 시되는 거예요.
예, 예.
그 중국 사람이 물어보더라고. 나보고 왜 시인 줄 아냐. 내가 어떻게 알아.
<gasps> 어.
예.
알고 봤더니 그 동네는 다 땅이 알칼리래요. 황토인데 땅이 다 알칼리라
예. 예.
음식에서 산성으로.
산성으로 중화시켜야지 살지. 그렇지 않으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안은 다 신 거야.
아.
야, 그런 거 보니까 느낌이, 야, 이렇게 느낌이 오잖아요, 사실은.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어떤 음식이나 이런 문화도 다 이렇게 자연 환경하고 다 맞춰서 이게 지혜가 다 담겨 있는 거야, 보면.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 경상도 음식이 왜 짠 줄 아세요?
몰라요.
전라도 음식은 맛있잖아요.
네.
예.
아, 전라도는 평화가 넓으니까 먹을 게 많은 거예요. 지천에.
아.
아.
그러니까 음식이 발달한 거고, 경상도는 산거리거든요, 대부분 다.
예. 예.
경, 경상도 산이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산이 많으니까 먹을 건 없으니까 밥 한 숟갈에 많이 먹으라고 이렇게 짜게 해서.
맞아요, 맞아요. 아.
아, 내가 혼자 생각한 거예요. <laughs> 아니, 아, 아,
그러니까 중국 서안과 사천성에 여기서 아 그러면 경상, 야 이게 또 이렇게 또 공부하는 방식이 이런 또 약간 추리.
아, 나, 아, 내가 혼자서 한번 생각해 본 거예요.
어.
아, 근데 맞을 것 같지 않아요?
어 저는 근거 있다고 봐요.
응?
리액션 합시다. 그래야 빨리 넘어갈 것 같아.
아니, 이영석 대표는 반응을 안 하는
아니, 아니, 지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맞는지 안 맞는지.
<laughs>
예. 아니, 그건 있어요. 그 여러분들 과일은요. 그 빌, 그러니까 산이나 비탈길에서 나온 과일들이 맛있어요.
어.
그 이유는 뭐냐면 비가 오면 배수가 잘 되잖아요.
음.
돌이 많아서. 근데 평야에서 나오는 과일들은 저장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배수가 안 돼서 물을 묵고, 묵고 있기 때문에 몸이 물러요.
아, 배수가 돼야 맛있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단단하고 맛있는 과일들을 만드는 것들은 전부 다 산 비탈길에서 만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무등산 수박 이런 게 맛있다고 하는 게
음, 무등산 수박은 맛은 뭐 그냥 그렇고요.
그건 건 아니에요.
예. 그건 이제 희소성 때문에 비싼 거고, 우리가 얘기하는 단감, 단감 저장되잖아요.
네.
그렇죠? 배, 사과 저장되죠.
예.
어, 근데 평지에서 나오는 과일들 저장 잘 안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 그런, 그런 것들이 있긴 한데 지금
아, 아 저장.
음.
말씀하신 걸 제가 들어보고 어, 그 경상도랑 전라도 쪽의 음식을 잠깐 고민해봤어요.
야.
어.
그러니까 아무튼 이 우리가 어디 가서 환경적인 요인이 음식하고도 또 좌우될 것이다. 이런 것도 이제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이영석 대표는 과일 전문가잖아요.
예.
제가 듣기로는 사과는 기온차가 심해야지 맛있다면서요.
심해죠. 예. 근데 사과만 그런 게 아니라 인간도 그래요.
그래서 아, 그래요?
예.
아.
인간도요.
어.
어, 고생을
온갖 고초를 좀 거-
네.
시켰다가 이렇게 우리가 왜 담금질 하잖아요.
겪어야.
담금질, 맞아요, 맞아요.
예, 인생도 담금질하는 애들이 어, 성공해요.
예. 음.
그리고
이영석 대표가 대표적인 거 아니에요?
아, 전 그렇지 않아요. 저는 계속 뜨거운 물에만 있어가지고 <laughs> 예. 찬물 싫어해요. 예, 전 지금도 잘 때 어, 수면 양말 신고 자요. 예. 어, 그렇구나.
예.
근데 그런 건 있더라고요. 저, 저, 뭐 우리 대표님이 더 외국 많이 가보셨지만 외국에 가면 그 건축이나 이런 어떤 그 나라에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보면 환경 때문에 다 그렇게 된 거거든요.
음.
음.
유럽은 돌 문화가 발달됐기 때문에 돌 건축물이 발달된 거고요. 한국은 나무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목재 문화가 발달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한국 사람들이 급한 게 아니라 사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동남아 가서 따뜻한 나라 가시는데 우리나라 사람처럼 막 뛰어다니는 사람 봤어요?
어. 맞아요.
그게 또라이예요, 또라이예요.
거긴 뛰면 죽어요.
<laughs> 그러니까 환경 때문에 그 사람들이 가지는 성향이 다 이렇게 거기에 맞춰지는 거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구나. 그러면 이렇게 지금 저희가 공부에 대한 얘기인데 지금 나누는 얘기를 보면 막 여행 얘기고 막 노는
난, 난 이게 공부라고 하는 거죠.
어,
아, 내가 얘기하는 공부가, 예.
그러니까 이제 공부에 대한 정의가 좀
예,
그렇죠.
다르시다는 거잖아요.
예,
그 공,
그럼 이제 진짜 공부를 하면 어떤 겁니까?
그 제가 생각하는 공부는요, 지적 호기심에 출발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호기심, 지적 호기심.
예를 들면 제가 아는 분 중에 어떤 분이냐면 아주 공부를 무지하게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아주 공부를 못해서 아주 뭐 학교도 좀 후진대 가고 약간 좀 이렇게 인생이 그랬었어요. 근데 이 양반이 한 번도 자기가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지? 한 번도 생각을 못했던 거야.
어, 예,
어.
근데 그러다가 이분이 어느 회사를 하게 되냐면 오파상을 하게 되는데요.
예,
독일에 있는 어떤 그런 현미경을 수입하는
네.
예,
그런 회사를 자기가 차린 거야, 오파상을.
네,
네.
근데 독일어를 모르잖아.
어, 예,
그래서 그날부터 그 사람 미친 듯이 독일어를.
어, 해야 되니까, 예,
아니 왜냐면 수입하고 팔으려면, 그래서 자기가 삼 개월 만에 독일어 거의 마스터하다시피 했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떼부자가 됐거든요.
우와, 예,
와.
근데 그분이 그러는 거야. 사람들이 공부를 하지 않는 이유는 공부가 나한테 어떤 효용성이 있는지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다.
예,
근데 자기 보니까 자기가 독일에서 물건을 수입해서 팔아야 되는데
아, 예, 예,
음.
아 독일어를 모르면서 어떻게 파냐 이거야. 그래서 자기가 자기를 보니까 아 애들한테도 내가 왜 공부하는 이유를 알려주게 되면 공부를 할 것이다.
어, 예.
어느 딱 느낌이 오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 우리 대표님하고 좀 같은 생각이지만 똑같은 공부를 시킬 것이 아니라 그 대표님처럼 독일어에 관심이 있어서 하는 것처럼 관심사를 좀 찾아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사실 저도 뭐 야채 모르잖아요. 야채 뭐 만져본 적도 없고 제가 시장을 본 적도 없고, 그리고 또 저는 야채를 안 먹어요.
음. 예.
어떤 분들은 뭐 제가 야채를
야채 장사 야채도 안 먹.
야채를 안 먹어요.
좋아해서 야채 장사를 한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렇게 딱 보면 한 산골 소년 느낌이잖아요.
어,
근데 서울 강남 출신이고.
예,
그러니까 흙하고는 전혀 뭐 이렇게 친하지 않은.
예. 아, 그렇죠. 저는 어, 육식주의자예요.
<laughs>
예.
아, 물론 그래서 돈이 남는 거냐면 안 먹고 파니까.
그럼 원래 보이는 걸로 했으면 정육점 같은 거 했었어야 되는데 막 도축장이나 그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 아, 저는 그러고 하고 싶었어요. 경찰이나 그 투캅스에 나오는 이렇게 비리 경찰 있죠. 돈도 좀 받고 어, 봐줄 놈 좀 봐주고.
아,
아, 지금은 아니지만 옛날 시대에 어, 그런 형사나 아니면 이렇게 군인 중에 특수군인 있잖아요. 그런 거 하고 싶었어요.
음, 아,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뭐라 잠복 근무 많이
음,
그렇죠, 그렇죠.
하고 막 그렇게.
그래서 어, 요즘에 제가 비비탄 총을 사가지고 어차피 군대 못 갔으니까 어, 요즘 거기에 빠져가지고 총이
음, 예.
아 또, 야 서바이벌 또 이거 해요?
한 삼십 자루 있는 것 같아요. 어.
오,
그러고 보니까 요즘 가장 앞으로 뜰 직업 중에 하나가 사설 탐정이더라고요.
아 진짜로요?
아, 그래요?
아, 지금 미국이나 일본은 수만 명이에요.
오.
아 맞아요, 맞아요.
사설 private investigator라는 거 있잖아요.
오. 예.
그래서 이번에도 일본 갔더니 사설 탐정 그 간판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명탐정 코난이 그 사실 그런
아.
아, 그렇죠.
탐정 사무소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형사하다가 형사다 나온 사람들이 이제 개인 거 차려서 하는 거죠.
예. 예. 오.
근데 우리나라 아직 법적으로 안 돼서 안 되는데 내가 볼 땐 법적으로 풀리게 되면 할 수 있어요.
아.
사설 탐정 같은 거.
제가
그래서.
오.
아, 탐정은 또 안 맞아요. 꼼꼼하게 체크하고 해야 되는데 그러면 안 맞고.
<laughs> 그냥 자 아무튼 그냥 야채, 오케이, 야채 얘기를 했단 말이야.
아, 이거 뭐가 맞는 거야, 그러니까.
아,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마약 사범 이런 거 잡아오고 이런 거.
아, 어.
저 목숨 걸고 하는 거 있잖아요.
아니 그냥 영화 배우를 해.
가서. 예?
영화 배우 그거 다 할 수 있잖아. 영화.
영화 배우요?
어.
아, 안 맞아요.
아, 또 안 맞아.
아, 제가 그 예전에 한번 뭐 씨에프 찍나 촬영해봤는데 똑같은 씬을 우리가 보는 건 영 점 일 초인데 똑같은 씬을 다섯 시간 동안 찍어요.
맞아요.
안 맞더라고요. <laughs> 네, 다시 들어와서 실험.
그래서 아까 아까 아까
그래서 야채, 아까 야채 얘기하다 말했잖아요.
네.
응, 응.
근데 야채에 대해서 그게 궁금하니까 공부를 하게 됐다.
아, 야채에 대해서 궁금하니까 어느 정도 공부를 하게 되냐면요.
어.
대한민국의 야채 A라는 야채에 대해서 만약에 누가 잘한다 그러면 전라도 있던 경상도 있던 무조건 밤에 찾아가는 거예요.
어.
음.
뭐 다섯 시간 걸. 지금은 교통이 좋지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전에 사과하면 어, 영주, 안동, 풍기, 순흥 이런 이 지역이 최고였어요.
그렇죠.
지금은 뭐 전라도 지방에 온난화 때문에 전라도 지방이나 뭐 이런 지방의 사과가 최고라고 하지만 그러면 가는 거예요. 지금은 자동차도 좋지만 그때는 똥차예요. 그다음에 그 자동차가 에이비에스 브레이크가 아니라 어, 가다가 정말 브레이크 잘면 한 두 시간 전에 미리 잡아야 되는 그런 기능들이었어요.
와.
그럼 가는 거예요. 밤에. 누가 어느 지방에 누가 사과를 제일 잘한다. 그럼 가는 거예요.
네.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그럼 가다 피곤하면 트럭 뒤에 요만큼의 그 운전석 뒤에 공간이 있어요.
그 공간 있잖아요.
아, 예, 그렇죠.
예,
예.
그럼 거길
거기서 자는 거예요.
오.
어.
자고 또 가고. 그러니까 그렇게 뭔가 내가 관심 갖는 걸 가지면 사람들 다 집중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공부가 사실 이런 공부예요.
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호기심, 공부의 출발점은 호기심이, 호기심하고 필요성이거든요.
예, 맞아요.
제가 생각하는 호기심의 정의는요, 알고 있는 것과 알고 싶은 것 사이의 갭이야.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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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이제 뭐 아, 알고 있잖아요. 야채를 알고 있잖아요. 과일을 알고 싶어요. 알, 근데 알고 싶은 게 있잖아요. 야, 어떻게 왜 더 맛있지? 어떻게 더 맛있지? 그 갭, 항상 그 갭이 있잖아요.
맞아요.
갭을 줄이려고 하는 모든 행위가 공부야. 내가 생각하는 공부의 정의는요, 근데 스타팅 포인트 뭐냐면 알고 있는 게 없으면 알고 싶은 게 안 생겨요.
아, 예, 아.
근데 대부분의 사람도 알고 있는 게 없어.
예.
그러니까 무식하면 아무것도 무지하면 알고 싶은 게 안 생겨요.
예.
근데
어.
와.
이 야채 공, 장사 시작한 거 아니야 맨 처음에 맨날 깨지면서 그럼 알고 싶은 게 자꾸만 생기잖아요.
예. 예. 생기죠, 생기죠.
그러니까 그냥 공부를 하는 거라고 이게.
예. 어.
그러니까 어.
내가 하는 공부는 책상에 앉아 하는 공부가 아니고 이런 공부죠.
어.
알고 싶어서 뭐 풍기도 다니고 뭐 이러는 것들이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자기 개발하는 곳에 가보면 맨날 있던 분들이 계셔요.
네.
맞아, 맞아.
왜냐하면 자기 개발하신 해보니까 어때? 부족하니까 계속 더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알면 알수록 모르는 게 더 많다는 걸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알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보면 여기 온 사람들은 안 와도 될 사람들이 와.
맞아요,
아.
응?
맞아요. 예.
이 사람들은 이미 많이 알아.
예.
정말 알아야 돼, 와야 될 사람들은 안 와. 밖에 있어.
어. 예.
그러니까 빈익빈 부익부야.
맞아요.
아니야, 오늘 오신 분들은 대부분 처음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오셔야 돼요.
예.
그래요?
야, 여러분들, 여러분들 얘기하는 거
어.
여긴 아니야?
아니에요. 여러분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긴 아니야?
예.
여러분 오늘 처음 오셨잖아요, 그죠? 앞으로 한 사 년은 더 오셔야 돼요. 어, 예.
네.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제가 볼 때 뭘 시작하잖아요. 그럼 지속성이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사람들은 지속성이 되게 떨어져요.
음,
그러니까 제가 성장하신 분들 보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그 학습하는 태도랑 지속성이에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사람들은 지속성이 되게 부족하더라고요.
그러면 사실 이제 다들 아, 이것도 얘기 들어서 알겠다.
음,
그래, 지적 호기심이 생겨야 내가 공부를 하고 싶은 것도 생기는 거잖아요.
음, 네, 예, 예.
그럼 그렇다면 호기심을 좀 가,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좀 안내해 주실 수는 있을까요?